근데 보통 무속인이나 무당 분들은 다 자기가 부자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좋은 일만 골라서 그 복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해봤는데 정말 그게 맞는 생각일까요?
네. 네.
사실 많이 궁금했거든요.
음. 근데 일단은 그 무속인이 되기까지는 산전수전을 다 겪어봐야 되거든요.
네,
그리고 뭐 저 역시 마찬가지였고, 근데 그건 이제 앞으로, 앞으로도 신명에서 그 뭐 어떤 고난이나 뭐 풍파나 이런 것들을 어, 시험시키는 일이 있을 거라고도 생각을 하고요, 앞으로도.
네, 네,
근데 그 과정을 겪는 것이 힘들었다라고를 많이 생각을 했었어요, 저는.
네,
근데 이제 점점 점점 제가 이 길을 가다 보니까 느껴지는 것들이 뭐냐면, 어, 오히려 더 긍정적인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왜냐하면 이제 갖가지 상담하시는 분들이 이제 모, 모든 상담이 똑같지는 않잖아요.
네,
각 여러 부류의 이제 상담을 하게 되는데, 저를 그렇게 겨, 그런 경우를 겪게 함으로써 그 사람들의 마음을 이제 좀 헤아리고, 그다음에 이제 도움도 주고 진심을 다해서 도와드릴 수 있게끔 신명에서 간혹 이제 시험에 들게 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
네,
일단은 가장 그 무속인의 기본 정신은 어, 힘, 뭐 돈이 문제가 아니라 어, 정말 정확한 어떤 점사와 거기에 또 해결할 수 있는 안 좋은 부분에 대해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알려주는 그런 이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.
네, 네. 아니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